요즘 작품은 안 하세요?
요즘 올겨울에 쉬고 있어.
쉬고. 아, 좋겠다.
나 겨울에 너무 힘들어.
저도요. 저 내일 샤워해야 돼요. <laughs> 내일 영하 10도라는데.
어디서 샤워해?
파주 세트에서.
세트장에서?
네. 얼마나 추울까?
진짜. 니콜 키드만이 그런 얘기 너무 공감가. 배우는 그렇게 화려한 직업이 아니랍니다. 그랬어.
진짜로.
99%의 하드 워크에 1% 따단이라는 거지.
맞아요. 아, 근데 잘 뭐.
근데 사람들이 1%만은 사람들이 보잖아.
그쵸. 이제 저희가 레드카펫 밟고 이런 것만 보는 거죠. <laughs> 제가 재작년에, 그러니까 2022년에 미국에서 LA에서 REBEL Moon이라는 그 헐리우드 영화를 찍었어요.
응, 음,
7, 8개월을 찍었는데 3월부터 저 한 10월까지 찍었는데 딱 3월 달에 도착하자마자 저한테 식단을 시키더라고요. 엄청난 하드한 웨이트 트레이닝과 함께 식단이 왔는데, 식단이 뭐냐면 정말 거짓말하고 당이 거의 없는, 아침에 계란 흰자 하나, 사과 반쪽, 아, 거긴 당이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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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점심 때 뭐 연어 100g, 그리고 아스파라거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그 단백질, 네, 딜리버리가 와요, 집으로.
음, 음. 거기서 식단을 딱 짜서 나와. 와. 아,
그거를 6개월을 했는데 pre-production 기간 동안 한 달 동안 그렇게 하니까 살이 막 쭉쭉 빠지면서 기운이 하나도 없고 <laughs> 막 매가리가 없는 상태에서 첫 촬영을 들어갔는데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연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겠지. 응, 응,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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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집중이 안 돼요. 근데 그게 저 되게 집중 잘 하잖아요.
응,
그래서 딱 그 특히 감정씬 같은 거는 몰입을 엄청 잘하고, 아, 그거는 내가 자신 있다라고 생각했던 어떤 한 씬을 찍는데 첫날부터 엄청 절었어요.
응,
왜 몰입을 못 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내 그 상대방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자꾸 그렇게 안 보이고
응, 응, 응.
헉, 뭐가 문제지?
어,
이렇게 생각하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내가 내 자신한테 초콜릿을 갑자기 그 한 달 동안 끊었던 초콜릿을 <laughs> 다크 초콜릿을 집고 막 먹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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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스트레스가 쌓이니까 그 다음부터 갑자기 몰입이 너무 잘 되면서 <laughs> 아, 진짜요. 갑자기 막 폭폭 눈물 흘리면서 연기를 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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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밤새도록. 저는 그 당과 지방의 어떤 작용에 대해서 맹신하는 <laughs> 부분이 있어요.
응, 응, 응. 우리가 말하는 당이라는 게 탄수화물이잖아.
네.
그러니까 simple carb이 있고 complex carb이 있어.
네.
그러니까 complex carb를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simple carb를 먹으니까, 근데 급할 때는 simple carb, 그래서 설탕이나 뭐 흰 것들 전부 다.
그게 설탕.
근데 이제 complex carb은 왜냐하면 그게 우리 몸의 휘발유나 마찬가지야. 그게 있어야 이게 원동력이 돌아간다고.
돌아간. 맞아요.
근데 또 설탕 같은 걸 너무 많이 먹으면 이게 붕해지면서 또 이게 날라가. 이제.
아, 너무 일리 있어요. 제가 직접 몸소 경험을 해보니까 이거는 단백질만 갖고는 안 되겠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저탄이라는 거를 하시는 분들도 이게 자기 운동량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일을 하면서 무조건 탄수화물을 안 먹을 수는 절대 없어요. 활동적인 사람, 일을 해야 되는 사람, 몸을 써야 되는 사람들은 <laughs> 탄수화물을 복합 탄수화물로 바꾸어서 적당한 양의 탄수화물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통밀빵이라던가 뭐 고구마 이런 것도 다 괜찮지.
어?
고구마의 당이 높은 건 맞는데 그래도 이거는 그 당이 다른 당이야.
언제?
그래서 고구마를 세차하는 거야.
이게 지금 세차하신 거예요? 아. 그럼 이제부터, 아, 한 번 더 세차.
세차하는 중이야 지금. 아니, 한 번 더. 이게 숙차야.
아, 숙차는 두 번.
오래된 숙차. 오래된 숙차는 좀 충분히 세차를 해주는 게 좋거든. 그래서 나는 그 고구마하고 보이차를 마셔. 밤늦게 할 때.
저는 정말 원래 고구마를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데 그 초콜릿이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구나.
예, 다크 초콜릿이었거든요. <laughs> 근데 정말 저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함축돼 있었나 봐요.
거기에 당도 들어있고 또 카페인이 적당히 들어있어서 지방도 있고 코코 그 자체는 그렇게 나쁜 게 아니지.
지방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 카카오 버터?
이제 그 프로세스 되는 과정에서 설탕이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는데 코코 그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닌데 적당량은 그래서 괜찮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특히 다크 초콜릿인 경우에는.
그 요즘에 그 스테비아라고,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테비아.
스테비아 초콜릿도 있더라고요. 가공식품이죠.
스테비아가 그 이파리가 있어. 요만한 이파리들이. 그래서 이파리를 먹어도 그렇게 달아.
아, 그래요?
맛이 달기만 하고
엄청 달던데. 아, 달기만 하고 어떤 맛이 없구나.
이 맛이 없어서 나는 잘 선호하지 않는데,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엄청 가공돼 보이기는 그냥 하얀 가루니까 너무 가공돼 보여서 이게 과연 좋을까? 그것도 버려요? 왜 이렇게 많이 버려요?
일단 한 번 더 버리려고.
<laughs> 아깝네?
<laughs> 어서 주세요.
비싼 보이차를.
<laughs> 앞에 있는 건 이 오래된 숙차라서,
<laughs> 지금 3번 세차를 한 다음,
난 세 번 하는 거야. 난 세 번 해. 왜냐면 카페인을 조금 더 빼내려고.
아,
저 요번 거부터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마침내. 일단 한 잔 마셔보고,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냄새 먼저 한번 맡아봐봐. 고소한 냄새가 나지?
저 항상, 네, 저 보이차에서 항상 그 목욕탕 <laughs> 옛날에 어릴 때
아, 에이? <laughs> 목욕탕 냄새가. 아, 가만 있어봐. 아, 목욕탕에서 이런 냄새가 났나?
그러니까 그 쑥탕, 한방탕 이런데, 어머, 얘 엄청 맛있다.
굉장히 순하지, 그리고 생각보다.
얘는 그 특유의, 예, 그 향이 제가 아까 말한 목욕탕 향이 안 나요.
<laughs> 목욕탕 향이.
<laughs> 아, 맛있다.
이게 마시다 보니까 커피 마시고 싶은 현상이 줄어들어.
차를 마시면.
커피를 막 마시고 싶고 이랬거든? 근데 그런 현상이 없어지던데?
저는 요즘에 하루에 한 잔 마셔요. 커피도.
음,
많이 줄었어요. 예전에 정말 밥 대신 커피를 마셨거든요.
밥 대신 커피. 나도 가끔 한 잔씩 마시고 그러는데 이제는 커피 취미로 마신다, 야. 아, 커피는 취미로 마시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안 마셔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촬영장에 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 추운데 막 영하 10도인데 얼죽아.
겨울에도. 그걸 뭐라 그러지? 줄임말로 뭐라 그런다고?
얼어 죽어도 아이스야.
얼죽.
아.
아.
저는 그 향이 좋은데, 커피 향이 좋은데 아이스에는 향이 안 나니까 이렇게 뜨거운 거 좋거든요.
나도. 음, 음.
이것도 다 선생님이 가져오신 거예요. 아, 너무 예뻐요.
난 이런 건 너무 좋아해. 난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저도 좋아해요. 한지를 까신 거예요?
한지를 깔고 거기다가 이렇게 곶감, 곶감 한 개만 먹어도 또 맛있거든.
헉, <gasps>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얼려놓은 곶감이 있길래 갖고 왔고.
감사합니다.
자기는 연기를 언제 시작했어?
99년도.
99년?
딱 25년.
25년 됐어?
24년이니까 99년도에 제가 대학교 2학년, 98년에서 99년 넘어가는 그 겨울에 제가 링 바이러스라는 공포 영화가 있어요.
어, 응, 응,
보셨어요? 그 미국 버전도 있고 일본 버전도 있는데 일본 아니요, 아니요.
아, 나 못 봤어. 아, 진짜? 그럼 처음부터 그냥 외국 영화를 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버전 저는.
응. 아, 우리나라 버전.
예, 예. 근데 처음에는 일본계 막 우리나라에서 대히트 쳤었어요, 세계적으로.
아,
일본 링이.
아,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리메이크한 게 99년작.
음, 음.
98년 대학교 1학년 때 말부터 찍기 시작해서 99년 데뷔죠. 그때 귀신 역할을 했었어요.
아, 거기서.
네, 그래서 대사도 없고 그냥 귀신이 이렇게 텔레비전에서 이렇게 기어 나오는 것만 하면 돼서 제가 연기 못하니까 나는 대사는 아마 못할 거다.
음. <laughs> 어, 어,
근데 오디션에서 보니까 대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한번.
어. 그때 연극영화과 다니고 있었네.
맞아요. 한양대 연극영화과.
아, 어.
근데 연기자의 꿈은 사실 없었어요. 엄마도 어릴 때부터 막, 아, 네가 연기할 얼굴은 아니니까.
아, 왜?
<laughs>
아니, 엄마. 아, 진짜?
왜냐면 저희 때만 해도 너무 90년대만 해도 정말 예쁜 사람이 배우했었어요.
어. 예뻐야 배우한다고. 어, 어.
정말 미인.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사람은 꿈을 꿀 수 있는 건 아니었어요, 저희 때는.
아,
근데 제가 되게 운이 좋게 딱 그 밀레니엄이 지나면서 새로운 그 얼굴들?
음, 음. 아.
그러니까 나는 그 예쁘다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그게 상대적이잖아.
아니, 나는 못생긴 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그게 그래, 진짜. 뭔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저 사람은 예쁘, 저 사람 못생겼어 라고 말한다면 못생긴 사람은 어떻게 생긴 게 못생긴 <laughs>
어. 그게 유행을 타는 것 같아.
시대적이고 상대적이고 미인의 기준이 바뀌는 것 같아.
제가 말하는 거는 전 다 이뻐 보여요, 사실. 그러니까 사람이 나는 뭐 어때서 이쁘고 뭐 제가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다 모든 사람이 다 갖고 있는 예쁜 게 보이잖아요.
응, 나도 그래. 어, 응, 있지.
그래서 다 예쁜데 도대체 못생겼다는 거는 도대체 무슨 그게 좀 이해가 안 가서.
응, 무슨 말인지. 할리우드 얘기 좀 해봐. 거기는 어떻게 찍어?
할리우드요?
갈 때는 어떻게 하고 가?
비슷해요.
막 공항 패션 하고 가?
아, 저 공항 패션 안 해요.
공항 패션 안 하고 가? 응, 응, 응.
저는 그 가장 편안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데가 저는 공항이거든요.
그치.
가장 그러니까 이 멋을 덜 부려야 되는 데가 전 <laughs> 그래서 일단은 모든 게 혈액순환이 잘 되는 펑퍼짐한 옷을 입고 편안하게 가야 되는 데가 공항인데 왜 공항 패션이라는 말이 우리나라에만 있을까?
맞아. 편안해야 되잖아. 일단 비행기에서. 응, 응, 응. 말이 생겼을까?
그래서 저는 사실 너무 불편해.
응,
초반에는 몇 번 해봤는데 아, 이제는 안 하고 몰래 가요.
응, 응.
공항을.
아,
<laughs> 대충 그냥, 예, 그냥 몰래 갔다가 몰래 오고 혼자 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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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혼자. 응, 응.
네, 그냥 이 헐리우드 시스템은 혼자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가령 촬영이 어느 날부터 어느 날까지 정해지면은 이제 그 second AD가 그 조감독이 이제 저한테 이메일로 비행 날짜 그리고 그 트래블 메모 이런 거를 이메일로 보내주면 저는 그 이메일이 시키는 그 날짜 그 시간에 집을 나서기만 하면 차가 데리러 오고 나를 공항에 데려다 놓고 공항에서 또 greeter가 나를 또 비행기에 태우고 도착하면 내리 모든 것이 다 제가 집을 나서는 순간부터 그쪽에서 알아서 하기 때문에 딱히 제가 뭐 어시스턴트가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매니저가 필요하다거나 이러지 않아서 혼자 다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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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하. 아, 픽업을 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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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네.
씩씩하다.
서양 쪽에서는 몸을 같이 쓰는 역할을 제가 주로 많이 맡았어요.
음, 음.
최근작 보면은 이제 검을 쓰는 액션, 네, 액션.
아, 진짜. 아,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잘 상상하기 어려운데 그쪽에서는 그런 캐릭터들도 많이 들어와요.
음, 음, 음.
어렸을 때부터 아, 몸을 쓰는 캐릭터가 훨씬 캐릭터 빌드업하기가 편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laughs> 몸은 피곤하지만 그 유니폼 하나 더 입는 그런 기분이에요.
음,
그냥 평범한 사람 연기하는 게 더 어렵고 어떤 탁구 선수, 양궁 선수 이런 캐릭터들이 훨씬 연기하기 쉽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액션 영화가 들어오면은 보통은 테이크 하려고 하고 도움을 받죠.
음,
근데 저는 이제 제2외국어니까 제가 몸을 쓰는, 검을 쓰거나 무술을 하거나 이런 도움을 받는 게 저한테 좀 도움이 돼요.
어, 음, 음.
예.
그러면 운동은 계속 해야 되는 거지.
그쵸. 이제 가면 이제 도착하면은 보통은 트레이닝을 바로, 예, 바로 들어가요.
트레이닝을 바로 들어가고.
그 다음날 아니면 시차 적응이 좀 힘들면 한 다다음 날쯤 해가지고 웨이트 트레이닝, 스턴트 트레이닝부터 이제 보통은 들어가고 그러면서 적응하고 이제 친구도 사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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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제가 그리고 혼자 가는 이유는 한국에서 오랫동안 저는 30년을 넘게 영어 그러니까 안 쓰고 살았던 사람이니까 태어나서부터 한국에서만 계속 살았고 영어를 뭐 네이티브 스피커가 아니니까 금방 영어 실력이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음, 음. 안 쓰면 녹이 슬지. 바로 녹이 슬지.
그래서 혼자 가는 이유는 한국말을 덜 하기 위해서 빨리 내가 영어가 다시 예, 적응하게끔 그래서 한국의 사람들이랑 안 가죠.
음. 아, 빨리 적응이 되지, 그러면. 그렇게, 그렇다. 그렇네. 그렇지. 해야 되니까 바로 적응을 하지.
가서 빨리 친구를 만나서 예, 예.
나도 그래서 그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 내가 맨 처음에 미국에 갔을 때 나는 혼자 가기도 했고,
혼자 가셨어요? 용감하시다 진짜.
아유, 뭐 자기도 용감한데 나도 용감한.
아, 전 일하러 간 선생님 살러 가신 거 아니에요?
<laughs> 나는 영어를 꽤 잘한다고 생각하고 갔거든. 여기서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이 나한테 얘기했을 때는 한국 사람이니까 살살한 거야, 나한테 말을.
<laughs> 맞아.
<laughs> 그건 다 알아들은 거지. 딱 내렸는데 한마디를 못 알아듣겠는 거야. 방송 나오는데. 그래서 아, 어떡하나.
맞아.
이럴 수가. 나는 꽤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을, 자존감을 갖고 갔는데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곳에서 학교 다니고 살고 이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적응해야 되니까.
맞아요. 힘드셨죠, 처음에?
근데 어리기 때문에 그 힘들다는 생각을 안 한 것 같아. 가자마자 막 몸살 나고 막 먹는 것도 모르고 이래갖고.
아, 그쵸, 그쵸.
막 아프고 근데 왜 아픈지도 모르지. 근데 더 웃기는 게 뭐냐면 어디 가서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고 갔으니까 맥도날드 뭐 먹고 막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가 내가 아프다고 맨날 비실비실거리니까 어떤 분이 나한테 충고를 해주셔. 저기 맥도날드만 먹지 말고 <laughs> 다음번에는 버거킹을 먹어보래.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버거킹은 <laughs> 불에다 구워주는 거니까.
야채가 있지. 아, 그분도 고마운 분.
그래서 나 지금 생각해요.
영어?
거기서 거기인데. <laughs> 적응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귀가 뚫린 거지.
네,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영어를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왜냐면 저는 영어 단어 외우면서 자는 게 너무 그게 제 일과였어요.
<laughs> <laughs> 음.
너무너무 좋아했던 과목이고 영어 시험은 보통 너무나 잘 보고 잘하는 줄 알았는데 정말 못하더라고요. 직접 가서 보면 안 들리고 처음 영화 찍을 때 특히 처음 미국 영화 찍을 때 감독님이 나한테 direction 주는데 뭔 말인지 모르.
<laughs> 안 돼. 어. <laughs> 음.
<laughs> 찍어서 대사만 외워서 감독님이 막 뭐라 뭐라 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도 몰라. 근데 그냥 막 여러 가지 버전으로 저 혼자 연기하는 거예요.
<laughs> 아, 골라서 쓰세요.
그러면 좋아하고 그러시니까.
<laughs> 아, 그랬구나.
예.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영국 가서 영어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한 거죠. 이제 살아야 내가 저 사람들 문화를 알아야 이게 영어 말이라는 거는 문화구나.
음. 음. 그렇지. 문화지.
그거를 알아야 내가 쟤들이 왜 이런 말을 쓰는지 알겠구나 싶어가지고 영국을 아예 갔죠.
그게 30살 넘어서.
아, 그래서.
네. 말이 막 많지 않으니까 제가 말을 하려면 아침 먹고 와인 마시고 점심 먹고 와인 마시고 계속 취한 상태로 용감해져.
음. <laughs> 근데 와인을 마시면은 조금 용기가 나지 않, 어, 똑같아.
네, 맞아요. 계속 와인을
나도, 나 어떨 때 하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클래스를 들어가기 전에 와인을 마시고 들어간 적이 있어.
계속 취해 있는 거예요. 말하려고. 그러니까 들어.
그 저 잘 들려.
맞아요.
그리고 말도 더 하게 돼.
막해.
어, 그런 적이 있어.
저도요. 그때 와인 알게 됐어.
용기가 생기고. <laughs>
맨날 이렇게 집에 들어가는 길 <laughs> 와인샵에서 한 병 들고.
아, 그렇구나.
술 잘 못하거든요.
똑같으네.
예.
<laughs> 그래서,
근데 배우는 문제인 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영화마다 액센트가 달라야 되니까 영어 액센트가 너무 많으니까 귀족 언어, 뭐 약간 옛날 영어, 서부 영어, 남부 영어 너무 많고 하니까 내가 맡은 역할이 만약에 미국 사람이야.
음, 음, 어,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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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뭐 미국에서 태어난 교포 역할이야. 그러면 제가 완벽한 미국 액센트를 구사해야 되는데 잘 안 되잖아요.
그게, 그렇지. 그렇지. 안 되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다 공부해야 되는 게 그게 이제 좀 힘들죠. 부담이죠.
음,
네. 차라리 내 직업이 배우가 아니라 다른 스텝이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음, 음,
배우는 말을 해야 되니까 이게 쉽지 않다.
음,
배역의 한계도 있고 이런 생각은 들어요. 선생님은 그런 어떤 조금이라도 화가 나는 그 상황에 어떻게 다스리세요, 화를?
음. 그 싸운다는 게 내가 얘를 미워서 싸우는 거냐 아니면 스포츠로. 권투 선수들이 그 사람이 맨날 미워서 싸우겠어?
아니죠.
아니지.
아무 감정이 없죠.
스포츠는 미워서 싸우는 게 아니잖아.
음,
그런데 싸우잖아. 피 터지게 싸우잖아.
음.
그런 그 대꾸와 그런 그 반응을 해준다는 건 스포츠라고 생각해.
아,
한 방 먹여. 응.
음, 음,
그 스포츠라면 경기가 되잖아. 재밌을 수도 있어. 그래? 한 방 먹여볼까? 이렇게. 그 스포츠로 난 간단하게 생각을 해.
음. 그걸 한 방을 못 먹이고 참 이렇게 그 때를 놓치고 집에 오잖아요?
스포츠로. 응, 응, <laughs>
그러면 3, 4일을 계속 막 너무 속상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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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거기서 한마디도 못하고 온 게 궁금했어요. 선생님이랑 예전에 작업할 때 선생님이 그 인상 한번 쓰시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응.
항상 미소. 근데 촬영장에 사실 그렇게 미소 지을 수.
얘, 나 미소 짓는다고 야단 맞았다. 미소 좀 빼세요. 그래갖고 감독이.
아, 정말? <laughs> 아, 정말요?
그때 다 다리를 부러졌었잖아.
선생님. 맞아, 맞아.
그렇지, 촬영하다가.
네네네.
그렇지. 그래갖고 기부스하고 큰 치마하고 그러고 갔었잖아, 그때.
맞아. 정말 불편해. 맞아.
아, 그런데도 맨날 웃고 있었어?
최고위원 때. 네, 선생님은 항상 웃고 계셔서 선생님은 화가 나는 상황이 없나? <laughs> 약간 너무
어. 될 수 있으면 거길 들어가지를 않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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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사실 너가 그런 그 깐깐한 역할을 이렇게 뭐 일본 영화 같은 거 하는데 뭐 이런 거 이렇게 갖고 뭐 이러고 이런 거 나오고 그래서 난 네가 굉장히 깐깐하고 굉장히 접근이 어려운 아이인 줄 알았어.
맞아요. 아, 다들 그렇게 봐요.
그렇지?
네.
완전 성격 짱인 애가 <laughs> 나타난 거야. 그러니까 연기는 연기구나. 배우를 연기를 보고 평가를 하면 절대로 안 되는구나.
다들 그렇게 보세요. 네.
그러나 처음부터 편했던 것 같아.
저도 선생님 처음부터 편했어요.
내 생각은 이래. 어떤 사람은 있잖아. 아무리 자주 만나도 절대로 그런 감정이 또 들질 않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오래오래 알아도 항상 저만큼 둬야 되는 사람이 있고 저만큼 둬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한 번 딱 만나면 아, 쟤는 또 안 봐도 그냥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그런 사람도 있어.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저 처음 보면 사람들이 다 그냥 제가 되게 일탈하게 <laughs> 생겼대요. 말 안 들을 것 같이 생겼고 깐깐하고 까다롭고 되게 자유로운 영혼 같은, 자유로운 영혼은 맞는데, 예, 생각보다 안 그런데 저는 그 오해를 그렇게 그닥 풀어주고 싶진 않아요.
깐깐할 것 같고. 자유로운 건 맞지. <laughs> 그건 맞지.
어떤 대중의 오해를 그것도 되게 좋은데?
<laughs> 저 아닌 사람이에요. 그러지.
<laughs> 그런 이미지도.
<laughs> 맞아.
그래서, 예.
거리 좀 둬줘. <laughs> 뭐 이런 거.
<laughs> 좋은데? 그냥 이러고선 말죠. 예. 근데 일할 때는 진짜 제가 현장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렇지. 우리는 다 현장파야.
그래서 더 신나요. 너무 좋아요, 저는.
우리는 현장을 좋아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
예. 진짜 결과보다 그 현장이 너무 좋아서 계속 일을 나갈 수밖에 없는.
음,
예.
음,
배우는 그런 면에서 정말 축복받은 직업. 가끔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음,
진짜 현실에서 잠깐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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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배두나의 현실이 아니라 어떤 캐릭터를 계속 연기하고 있으면 이게 얼마나 고마운 시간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만약에 연기를 안 했으면 혼자 뭐 잡생각도 하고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다운될 수도 있고 한데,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연기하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하루에 반을 차지하면 아주 감정도 대신 쓰고 제 찌꺼기의 감정 같은 것도 다 나가고 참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어, 그렇지. 어, 다 나가고. 음, 음.
네, 우리나라 스태프들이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정말. 그러니까 가령 스케줄 같은 것도 우리의 편의를 봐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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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루에 두 씬이 있어. 그럼 아침에 하나, 밤에 하나 찍어도 되는데 그거를 붙여주고 약간 이런 편의를 봐주잖아요, 한국은.
붙여준 줄, 할리우드는 없어?
미국은 없어요. 네.
아, 그래?
네.
안 해줘.
제가 경험했던 몇몇 촬영장에서는 그런 거는 없어요.
음. 아, 그래?
아침에 한 씬 찍고 10시간 대기했다가 <laughs> 밤에 한 씬 찍고, 네.
아, 진짜. 아이, 진짜.
그랬었어요. 예. 안 붙여주죠.
음.
네.
10월부터 뭐 얘기하죠?
REBEL MOON 얘기해봐.
REBEL MOON 찍고 좀 아팠어요.
아, 그랬어.
예, 그러니까 허리.
힘들었구나. <laughs> 힘들면 허리 아파.
<laughs> 그쵸?
<laughs> 스트레스야.
아유, 좀 거기서는 되게 열심히 찍었는데 웨이트도 하라는 대로 열심히 하고 엄청 성실한 스타일이라서 저는 또 시키면 가서 열심히 하거든요.
허리 스트레스 받으면. 아, 진짜. 그치.
다 끝나고 서울에 왔더니 이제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희한하게 촬영할 때 절대 안 아파요.
긴장하니까.
네.
긴장 100% 하고 있잖아.
얼마 전에 폐렴이라고 폐렴을 진단을 받고 그 다음날 도쿄로 프로모션 갔는데 하나도 안 아파.
왔어?
딱 그냥 도쿄 도착한 <laughs> 순간부터 안 아파.
나버렸어.
기침도 안 나. 뭐지?
<laughs> 배우의 정신력이야.
진짜 정신력인가 봐요.
어.
쌍코피 나게 맞은 적이 한 번 있는데 잘못 맞은 거죠. 액션을 하다가 거의 마지막 이제 촬영분이었는데 막 360도 카메라를 깔고 막 제가 막 액션을 해요.
아. 어. 응. 어.
근데 그걸 한 10테이크쯤 하다 보면은 그 긴 롱테이크 액션샷을 제가 느려져요.
어.
그렇잖아요.
그렇겠지.
힘드니까.
그렇겠지.
한 10번째, 11번째쯤에 제가 이렇게 싹 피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못 피한 거예요. 너무 느려서 제가 빵 맞고 여기 <laughs> 커피가 코피 난지도 모르고 아!
쌍꺼풀가. <laughs>
너무 아파서 쓰러졌는데 일단 이가 나간 줄 알고 <laughs> 이가 나가면 촬영 못하니까 연구가 되니까 이가 나간 줄 알고 일단 이를 확인했는데 괜찮아.
그래. <laughs> 아니야. 이거. <laughs> 이는 괜찮아.
이렇게 아픈데 <laughs>
이거 <laughs> 그렇게 아팠구나. 그러니까 여기 정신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를 먼저 체크했구나.
이를 촬영을 해야 되니까 이는 있는 거예요.
어. 어.
근데 딱 봤는데 빨리 지금 일단 텐트로 가자. 그래서 왜요? 지금 코피가 <laughs> 봤더니 너무 세게 맞아서 코가 부러진 것 같으니 여기가 다 부었으니까 병원을 가래.
<laughs> 어. 어.
근데 나 촬영하고 간다고.
어, 어. 그렇지, 촬영을 해야 돼.
촬영하고 간다고.
맞아. 그 배우는 그래. 촬영해야 돼.
왜냐면 오늘 내가 촬영을 못하면 내일 더 붙는다.
못하면, 음,
내일 만약에 부러진 거면 내일 촬영 못하고 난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촬영을 못하니 난 오늘 하겠다고 계속 고집했는데 끌려갔어요.
음, 음, 음.
병원에. 안 부러졌더라고.
안 부러져. 아, 다행이다.
네.
음.
진짜 안 부러졌는데 나중에 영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엄청 <laughs> 보이는 장면. 저 쌍코피 나본 건 한 5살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눈코피 막 쭉.
근데 자기는 완전 잡고 있잖아. 온 세계의 영화를 다 잡고 있잖아.
아, 뭘 잡아요. 그냥 맛만 본 거지.
그래도 글쎄 그게 안 된다니까.
<laughs>
그렇게 참 어려운 일을 하고 있잖아. 선생님.
저도 요즘은 저한테 좀 칭찬해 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헉, 기특하다.
음.
여기 버티어 와서 지금까지, 그러니까 특히 이제 이번 해에 25년이 됐으니까 일을 하면서 와, 25년 동안 그래도 참 내가 잘 달려왔고 열심히 잘했다.
어. 음. 음. 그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 배우는 이제 25년이라고 그랬잖아. 끝날까지 할 수 있는 직업이면서 지금부터 점점 더 얼마나 더 잘하겠어.
근데 연기를 잘하는 게 뭐예요, 선생님?
예. 나도 잘 모르겠어.
그쵸? 그러니까 저는 연기는 그냥 잘하는 건 정말 개취, 개인의 취향.
그냥 잘 하려고 한다고 해서 잘해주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이게 아니고, 예. 근데
그냥 몸이 알아서 하는 건데 앞으로 자기는 점점 점점 더 잘할 거야. 정말 빛나는 연기를 할 거야.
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은 연기자 선배님들, 선생님들 보면 연기를 안 하는 것 같은데 진짜 그 연륜과 그 내공이 그 깊이감이 달라요, 일단. 네, 그 나오는 깊이감이 다른데 살면서 이게 축적되어 온 것인지 뭔지 모르겠으나 저는 갖고 있지 않은 어떤 알맹이가 느껴지는 분들이 많거든요.
나오잖아, 그지?
내가 그 나이 때문에 나도 있을까?
아, 당연히.
그게 제일 기대돼요.
당연히. 당연히. 아무튼 두나 너무 고맙고, 아유, 너무, 너무 예쁘고.
아니요. 아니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너무 감사해. 그리고 너무 오래간만에 봐서 너무 할 말도 또 많고.
아니에요. 다음에 또 불러주십시오.
또 만나자.
제가 재미있지는 않지만 좀 재밌게 말은 못하지만 언제든지.
다음번에도 다른 방법으로 또 만나서 또 다음 얘기를.
네. 좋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문숙입니다.
감사합니다.